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근거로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것이 성숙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야고보서 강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이유와 목적을 한마디로 말하면 그것은 바로 변화와 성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자라나는 것, 변화되고 성숙되는 것, 그래서 마침내 천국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자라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이유와 목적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 성숙, 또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건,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성숙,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을 보면, 또 신앙이 미성숙한 사람의 특징을 보면 흔들립니다. 요동합니다. 그래서 바람만 불면 요동하고, 또 문제만 생기면 요동하고, 마음이 아무 일이 없어도 하루에도 열두 번 요동하는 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앙이 아직 성숙하지 못한 것입니다. 미성숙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성숙을 이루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것, 요동하지 않는 것, 이것이 견고한 신앙인이고, 그럴 때 마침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것이 왜 중요하느냐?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 우리 성도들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현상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이 모든 현상들이 지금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누가 뭐라고 해도 지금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전체적인 말씀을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흔들릴 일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흔들리고, 예배가 흔들리고, 큐티가 흔들리고, 또 믿음으로 사는 일기 쓰는 것들이 또 흔들리고, 전도가 흔들리고, 또 교제가 흔들리고, 교회가 흔들리고, 여러 가지 흔들릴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딱 한마디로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이것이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마침내 천국에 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죠. 그렇다면 견딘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견딘다라는 것은 그냥 요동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뭐 어쨌거나 교회 나오고 어쨌거나 예수님 믿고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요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여러 가지 흔들릴 일이 많죠. 그렇지만 우리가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또 예배도 흔들리지 않고 큐티도 흔들리지 않고 또 믿음으로 사는 일기도 흔들리지 않고 교제도 흔들리지 않고 전도도 흔들리지 않고 섬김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을 때 우리가 마침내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니라. 아멘. 시험을 견디는 자가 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견디는 것, 이것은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그 사람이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것은 그것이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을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하고 있죠. 그 생명의 면류관이라는 것이, 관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생명, 예수님의 생명, 또한 영원한 생명, 죽지 않는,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얻는 건 또 성경은 믿음을 통해서 그 생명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영생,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건 예수님을 믿음을 통하여서 생명의 면류관, 또 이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성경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믿는다라는 것을 종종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한번 믿으면 아, 영원한 생명, 한번 믿었으니까 생명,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성경은 이 믿음 자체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면서 자꾸 믿음이 요동하고 있어요. 문제가 있어서 또 삶이 어려워서 믿음이 자꾸 요동하고 흔들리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다면 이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의 특징이 뭐냐면 흔들리지 않은 것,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것이 진짜 믿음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얘기할 때 이 실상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헬라어로 보면 휘포스타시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뜻을 보면 이 받침대라는 뜻입니다. 어떠한 것을 견고하게 세워주고 붙들어주는 이 받침대예요. 이 받침대가 무너지면 그 위에 있는 것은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세워주는, 이 견고하게 세워주는 받침대예요. 그러니까 흔들릴래야 흔들릴 수 없는 것, 흔들려서는 절대 안 되는 것, 이것이 받침대입니다. 이 건물로 보면 이 포스, 히포시스, 히포스타시스가 뭘까요? 받침대? 이게 바로 기둥이겠죠. 근데 바람이 불면 이 기둥이 왔다 갔다 흔들려요. 그러면 우리가 이 안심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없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우리의 근간, 우리의 모든 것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흔들릴래야 흔들릴 수 없는 것이다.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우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살펴볼 것은 우리에게 시련이 다가올 때, 시험이 다가올 때, 우리를 자꾸 흔드는 것들이 다가올 때 그것이 어디로부터 오느냐, 이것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때, 때로는 시험이 다가오고 시련이 다가오면 하늘을 향해서 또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이렇게 시련을 줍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도대체 이렇게 어려운 일을 주고 나의 신앙을 왜 자꾸 이렇게 흔들어 보시는 겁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죠. 그러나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시련을 당하는 것, 또 시험을 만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오늘 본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라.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시련을 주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예배를 흔들고 그럴 일이 없지 않습니까? 흔드는 존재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마귀라는 존재입니다. 마귀는 우리의 믿음을 자꾸 흔들어서 이 믿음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또 예배를 자꾸 흔들어서 예배를 무너뜨리고, 큐티를 무너뜨리고, 믿음으로 사는 일기를 무너뜨리고, 또 전도를 무너뜨리고, 또 섬김과 교제, 이것들을 자꾸 무너뜨리는 것, 흔드는 것은 바로 마귀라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마귀를 쫓아내야 되겠죠. 마귀를 물리쳐야 되겠죠. 또한 우리가 이 마귀가 우리한테 도전할 때 아무거나 붙들고 흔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안에, 내 안에 틈이 있으면 틈을 노리고 들어오는 것이 마귀의 특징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틈이 무엇입니까? 내 안에 있는 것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 그것이 뭡니까? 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 말씀 그것을 욕심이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내 안에 욕심이 있으면 마귀는 그 욕심을 가지고 틈을 노리고 들어와서 욕심을 가지고 자꾸 무너뜨리게 흔들리는, 흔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바라보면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많은 시련을 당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시련이 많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지 않습니다. 한두 가지 시험을 당해요. 그것이 계속 지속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어떤 분을 보면 물질의 시험이 끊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될 것 같으면 또 그 문제들이 생겨나고 또 문제들이 생겨나고 계속되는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계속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그 시험에 빠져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사람과의 인간관계의 문제 가운데 시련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또 때로는 남편 문제, 또 아내 문제, 여러 가지 뭐 문제 때문에 그것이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가만히 보니까 그 안에 있는 욕심, 그 욕심이 건드려지는 것입니다. 그 마귀는 그 욕심을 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 욕심이 없다면 마귀는 절대 우리 가운데 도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가만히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우리 안에 끊임없이 도전하는 문제가 있다면 왜 나에게는 항상 이런 문제만 있어? 라고 한탄할 것이 아니라 왜 나는 항상 돈 문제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야? 라고 푸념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욕심이, 욕심이 있지 않나? 내가 버려야 될 욕심이 있지 않나? 라는 것을 점검하고 욕심을 버리지 않는 한 끊임없는 마귀의 도전들, 마귀가 흔드는 일들, 마귀의 시련은 끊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욕심이 이토록 우리 가운데 악이 될까요? 왜 욕심을 버려야만 할까요? 성경은 이 욕심을 바로 우상숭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때로는 죽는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내가 날마다 죽어야 된다. 사도 바울도 내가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나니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죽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가 죽는 것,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죽는 것, 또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날마다 죽었음을 선포하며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첫 번째 시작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죽는다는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하는데 숨 쉬며 뻔뻔하게 살고 있잖아요. 나는 죽었다라고 하는데 나는 그냥 멀쩡하게 살아있잖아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죽는다, 사도 바울이 날마다 내가 죽노라, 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내가 십자가와 함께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나니 이렇게 말씀하는 죽는다라는 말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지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우상숭배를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뽑아서 죽여야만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요, 이 우상숭배라는 말을 우리가 가만히 볼 때 우상숭배의 정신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우상숭배라고 하느냐? 성경은 우상숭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항상 우상숭배라는 말을 할 때 수식어가 따라다닙니다. 그 수식어가 뭐냐면 너를 위하여입니다. 우상숭배가 뭡니까? 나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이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아멘. 분명하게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 우상을 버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욕심을 끄집어내서 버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나를 위하여의 삶이 아니라 오직 주를 위하여의 삶. 이 삶이 신앙의 성숙이고 믿음의 삶이고 또 내가 주인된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으로 바뀌는 구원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내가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우상은 끊어지고 욕심은 끊어지고 오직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인된 삶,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신앙의 질문은 단 한 가지입니다. 누가 주인이냐, 이것이 질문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우상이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물어보십니다. 누가 주인이냐? 너 안에 있는 우상이 주인이냐? 내가 주인이냐? 우리 가운데 욕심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 끊임없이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누가 주인이냐? 이것을 우리 가운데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사나 죽으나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 고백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있는 욕심이 뽑아지고 또 우리가 있는 우상들은 다 깨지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님이 주인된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욕심의 문제를 해결하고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흔들리는 문제가 있죠. 그런데 어떻게 하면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네 가지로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가장 첫 번째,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비결, 방법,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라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죠. 방법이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하시고. 아멘. 시험에 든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련이 다가온다는 것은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를 흔든다라는 것이죠. 근데 시험에 든다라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시-, 신앙생활하면서 아, 저 사람 시험에 들었어? 또 때로는 아, 나 시험에 들었어? 이런 얘기도 종종 하지요. 시험에 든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련이 왔을 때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흔들려서 결국에 무너지게 된다. 이것이 바로 이게 시험에 들었다는 것이죠. 흔들린다는 것이 뭐예요? 믿음이 이제는 흔들려서 믿음으로부터 떠났다. 이게 시험에 든 것입니다. 또 예배가 흔들려서 이제 예배로부터 떠났다. 이게 시험에 든 것입니다. 큐티도 안 하고 믿음의 일기도 안 하고 또 뭐 전도도 안 하고 뭐 셀 모임도 안 나오고, 이게 다 시험에 든 사람의 특징 아닙니까? 그 자기가 있, 있어야 될 그 자리로부터 떠나는 것, 벗어나는 것, 이게 바로 시험에 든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기도하면 시험에 안 듭니다. 기도하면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신앙, 그 신앙의 성숙을 이루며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 마음에는 원이에요. 우리 말씀을 들을 때도 아, 내가 그런 삶 살아야지, 말씀대로 살아야지, 기도하면서 살아야지, 믿음으로 살아야지, 그 결심을 하지요. 또 우리가 큐티를 할 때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라고 결단하면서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대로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항상 육신에 져서, 욕심에 져서 항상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깨어서 기도하면, 기도하면 마음이 육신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단하면 결단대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영이 육을 이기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능력은 참 위대한 것입니다. 그 기도는 해야 됩니다. 단지 기도해야지 이 결심만으로 안 되고 실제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기도의 능력, 마음이 육신을 이기고 영이 육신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들이 시험에 드는 이유, 흔들릴 때 흔들리는 이유, 단 한 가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면요, 수많은 문제가 다가올지라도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크게 문제가 뭐 대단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그 문제를 보면서 야, 너 어떡하냐, 큰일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뭐 대수롭지 않은 거예요. 아우, 주님이 계시는데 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이게 뭐 큰 문제야, 이런 생각들을 갖습니다.
그런데요, 기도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겨나느냐? 아주 대수롭지 않은 작은 문제에도 자기의 신앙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예배도 무너지고 큐티도 무너지고 믿음에 사는 일기도 무너지고 전도도 무너지고 교제도 무너지고 다 무너지는 이유가 뭐냐? 그 문제가 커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육을 이기지 못하니까 그 문제 가운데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깨어서 기도하는, 그래서 절대로 시험에 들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한 이 기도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의 손이 움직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십니다. 응답하십니다. 이 기도의 능력을 믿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약속입니다. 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에게 줄 것이다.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다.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의 닫힌 문이 열릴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주신 기도에 대한 확실한 약속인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고 우리가 구하기 바랍니다. 찾기 바랍니다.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약속 그대로 구할 때 우리 가운데 주시게 되시고, 찾을 때 찾게 해주시고, 또 문을 두드릴 때 열리게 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가장 큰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이 무엇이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죠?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죠? 성령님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기도하는 그 자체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하면 내가 무엇인가 어떤 능력이 생겨나서 어떤 문제가 다가와도 그 문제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우리가 뭐 믿음 지키고 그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성령이 오시는 겁니다. 그 문제는 너무 간단하죠. 답은 너무 간단하죠. 아니, 성령께서 오시는데 우리가 흔들릴 일 가운데 흔들릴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 성령께서 일하시는데 성령께서 무엇인가 두려워할 일 가운데 두려워할 일이 있겠습니까? 성령이 오시는데 성령이 충만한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그 사람이 기도해서 대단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
자식에게 가장 좋은 거 주시겠다. 우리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약속을 믿고 우리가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주의 백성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하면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게 될까요? 그것은 말씀 붙드는 겁니다. 말씀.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첫 열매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엇으로 낳으셨다고요? 말씀으로 낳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다시 태어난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 붙들 때 상황과 환경을 이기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상황과 환경 가운데 무너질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흔들릴 때 흔들리는 존재가 아니라 말씀 붙들고 서면 말씀이 모든 것을 이기는 능력 가운데 우리가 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아멘. 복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자녀, 말씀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 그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우리 이 절 말씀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붙드는 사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사람이 삼 절 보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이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나무가 바람 가운데 흔들립니까? 바람이 많이 온다 그래도 흔들리지 않죠. 견고하게 서 있죠. 시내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 붙들고 사는 사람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그 사람을 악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악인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 절 보니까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작은 바람에도 날려다니는 그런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 붙들고 견고하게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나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하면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까요? 세 번째는요, 우리가 꼭 기, 기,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혼자서는 안 된다. 혼자면 다 흔들린다. 혼자면 다 무너진다. 이것을 절대 잊지 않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그가 누구라 해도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지요. 하지만 그가 누구라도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다. 두 사람이면 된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의 능력이죠. 이것이 뭐, 무엇의 능력입니까? 셀의 능력인 것입니다. 함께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될 때, 우리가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될 줄을 믿습니다.
어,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흔들릴 때 함께하면 견고하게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마귀는 이 마지막 때에 모이기를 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이 마지막 때가 될, 수, 될 때일수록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써라. 그래야 승리할 수 있다. 그래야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다. 믿음 지킬 수 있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함의 능력 가운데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또 영생에 이르는 그리스도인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는 뭐라고 했죠? 기도하는 것. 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말씀 붙드는 것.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의 능력, 함께함의 능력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 가운데 바로 네 번째는 무엇이냐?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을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고보 사도가 형제들아 속지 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속지 말라는 겁니다. 많은 성도들이 속는 겁니다. 마귀에게 속는 것입니다. 어떻게 속는 것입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욕심이 무엇입니까? 우리 가운데 왜 욕심이 들어옵니까? 그 욕심은 예수님 외에 더 필요한 게 있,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마귀의 속임 가운데 빠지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 내가 무엇인가 더 얻기를 원하기 때문에 욕심에 빠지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 얻으면 그것으로 만족이 될 줄 압니다. 내가 돈을 벌면 돈으로 만족이 될 줄 압니다. 내가 관계를 통해서 누군가를 만나고 그 관계를 회복하면 그 관계를 통해서 내가 만족될 줄 압니다. 그래서 욕심 가운데 더, 더, 더 욕심 가운데 빠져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귀의 특징은요, 더, 더, 더예요. 돈을 벌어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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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만나도 더, 더, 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예수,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욕심 가운데 빠져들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특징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에 속지 말라고요? 다른 것으로는 만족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채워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만족하게 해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욕심을 끊어내고 우상을 끊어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고백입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내가 충만합니다. 이 고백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 없어도 됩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모든 우상들은 다 깨어지고요, 모든 욕심들이 다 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돈에 욕심이 옵니까? 돈에 문제가 생겨납니까? 이 고백 하나 가지세요. 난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돈 없어도 됩니다. 관계에 문제가 있습니까? 관계 없어도 됩니다. 다 끊어줘도 됩니다. 내게 알고 있는 사람은 다 떠나가도 됩니다. 나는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으로 만족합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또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신앙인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흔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흔드시는 거 아닙니다. 마귀가 흔드는 것이죠. 무엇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있는 욕심을 통해서. 오늘 그 욕심이 다 낱낱이 드러나는 귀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함을 통해서 욕심 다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끊어낼 수 있는 방법 무엇입니까? 나는 예수님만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예수님만으로 충만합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만을 붙들겠습니다. 상황, 환경, 사람 다 없어도 말씀만 붙들고 승리하겠습니다. 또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함을 통해서 내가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 되겠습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는 귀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또 이제 새해가 될 때 여러 가지 흔들릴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올 한 해도 여러 가지 흔들릴 일이 있었죠. 새해에도 마찬가지로 흔들릴 일이 많습니다. 마지막 때가 될수록 그 일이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예수님 한 분만을 붙들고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그래서 마침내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